주무진의 아들. <laughs> 우와. 아, 접니다.
접니다.
<laughs>
네, 죽어야 되겠는데. 아, 나 웃겨 죽겠네. 처음 라디오인가?
나 생방 처음.
아, 진짜?
통증을 못 느껴 방치하다 보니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오셨어요, 오늘 점심?
오늘 점심 먹겠어요.
정신 먹었어.
그 영화에선 이제 보리 엄마 아빠로 나오시니까 약간 나이를 이제 그 정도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너무 달라서 오, 기분 이상하다.
아, 네. <laughs>
<laughs>
잼 세트, 강원 양돈농협 강원 깊은 산 맑은 돈에서 드리는 강원 청정 돈육 세트.
영화를 보다가 드디어 마녀?
마녀.
네.
네.
여기 나와잖아.
우리 예쁘다.
마녀, 악녀 뭐 다 나왔습니다.
3, 4부 시간 특별한 손님들과 함께합니다. 지난주 목요일 5월 21일에 영화 나는 보리가 드디어 개봉을 했습니다. 강원도 올로케, 네, 강원도 바닷가 마을을 배경으로 한 영상이 정말 사랑스러운 영화죠. 나는 보리의 주인공 두 분과 그리고 감독님 오늘 스튜디오에서 함께합니다. 개봉한 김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와, 오예.
네.
아이고, 우리 코코가 놀라서 지금.
오, 오,
<laughs> 네,
괜찮아?
박수를 쳐서 잠시만.
영화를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강아지가 이제 또 같이 출연을 했는데 우리 배우분들의 실제 반려동물이죠. 오늘 같이 또 동반 출연을 했어요.
네.
여러분 목소리는 못 들으시겠지만 같이 있다는 거를 좀 알아주시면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보리를 연출한 김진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리 아빠 역의 곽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엄마 허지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스튜디오 딱 들어오시는데 그 첫 인상이 영화 속에서 뵀던 엄마 아빠의 이미지랑 너무 다른 거예요.
네. 어,
영화 속에 되게 꾸밈 없이 이렇게 나오시잖아요. 꾸미지 않고
네.
네.
네네.
조금 더 이렇게 수수하게 일부러 했는데 오늘도 물론 이제 굉장히 내추럴하게 오셨지만 아, 배우는 배우구나 이 느낌이 제가 딱 왔어요. 너무 괜히 떨리고 막.
과의 대화 때문에 또 많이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어제 또 강릉에서도 있었고
네.
네.
어땠나요, 어제?
매진!
와우.
<laughs>
강릉 주문진에서 다 촬영을 했고요.
네.
제가 나고 자란 곳이기도 하고 제가 잘 알고 있는 공간이어서 주문진이 자연스럽게 들어갔죠. 그리고 단오장이 나오는데 올해는 온라인으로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너무나 아쉽지만 영화를 통해 보시면 어떨까?
네, 코로나19 때문에.
네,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laughs> 두 분은 그럼 영화 제작 기간 동안 우리 배우분들은
네.
네.
여기 계속 계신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저희
얼마나 체류하시면서 촬영을 하신
한 달 정도 새로 이제 저희 반려견 코코도
한,
거예요? 네.
어디 안 맡기고 이제 숙소에서 가능하다고 해서 데려오고 온 김에 어떻게 하다가 이제 감독님 허락하에 스태프들 배려하에 출연도 같이 하게 됐어요.
아. 네. 아니, 상당히 얌전해요.
네.
영화 속에서도 되게 얌전한데 실제로도 되게 <laughs> 조용합니다, 지금.
네.
우리 진아님은 어떠셨어요? 촬영하는 기간 동안?
저 주문진에서 촬영을 아무래도 하다 보니까 다른 촬영 현장이랑은 좀 다르잖아요.
네.
환경이. 너무 좋은 환경에서 촬영을 해서 진짜 너무 행복했고 꿈만 같은 그런 촬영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강원도 강릉 혹시 주문진 이쪽은 자주 오셨었어요?
네.
영화제 때문에 정동진 영화제는 매년 출석하다시피 갔거든요. 저는 2008년에 우린 액션 배우다라는 영화를 통해서 정동진 영화제와 연이 됐는데 그때 또 감독님도 처음 만났고 20대 때,
네.
20대 초반, 네, 맞습니다.
20대 초반에
네.
오, 네.
이 모습이 아니었는데 감독님의 모습이 됐어요, 지금.
네.
네.
정동진 독립영화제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서 족구하면서 친해졌다는 얘기가
네.
네,
있어요?
네.
축구, 축구.
아, 축구예요?
축구요.
네.
네.
바닷가 축구 하면서.
네.
그때는 둘 다 체력이 좋을 때라 아주 거칠게 투닥거리면서 금방 친해지죠. 그렇게 하면 같이 운동을 하면
그렇구나.
근데 그때는 정말 운동에 대해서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근데 지금은 힘들 것 같습니다.
과거형이시네?
네, 지금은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요.
네.
네.
<laughs>
감독님이 됐습니다.
네.
라는 우린 액션 배우다라는 영화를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액션 무술 이쪽으로 굉장히 오랜 경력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우린 액션 배우다. 네. 네. 네네. 제가 이제 처음 영화를 시작하게 된 건 스턴트맨으로 처음 시작했고요.
네.
그 후로 이제 한 4년 정도 스턴트 일을 하다가 배우로 전환한 케이스여서 지금은 또 어느덧 배우로 더 지내온 시간이 더 늘어나긴 했어요. 네.
제가 필모를 한번 보는데 끝도 없이 내려가더라고요.
네.
더보기, 더보기, 더보기.
네.
신세계에도 출연하셨었고, 그리고 베를린, 그리고 황정민 씨 나오셨 남자가 사랑할 때, 액션 영화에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곽진석님의 얼굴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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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서 계속 맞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상당히 많이 찾아보실 수 있다는 거.
맞고, 네. 죽고 뭐 그런 게 많아요.
저런.
네.
배우라고.
저기 최민식님 나왔던.
대호에서는 네네.
네.
제가 호랑이 역할을 맡아서 네.
진짜요?
<laughs>
아, 진석님의 몸짓에 이제 호랑이가
<laughs>
네,
입혀진 거구나.
네네네. 네. 모션 액팅을 한 거죠.
입혀져서, 네.
와, 대단하다.
그렇네요.
<laughs>
네.
우리 허지나님은 이제 보리 엄마로 영화에서 또 등장을 하셨는데 영화에서 보던 우리 보리 엄마가 아니에요.
네. 네.
너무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통통 튄다 그럴까?
<laughs> 아,
물론 이제 캐릭터는 너무 다르니까. 근데 참 아름답고 너무 이렇게 밝은 느낌이 있어서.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직접 보시면 다들 실망하실 텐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연극 공연을 상당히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계속 공연 무대에서 오래 활동을 했고요. 영상 작업을 시작한 지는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다 어떻게 이렇게 또 영화 쪽으로도 이렇게 인연이 되신 거예요?
반, <laughs> 네.
제가 많이 꼬셨습니다. 네, 다양한 장르를 같이 해보자.
<laughs> 네. 요 같이 해보자는.
그래서
연극만 하고 있던 저를 이렇게 멱살을 잡고 <laughs> 다양하게 살아보자.
네.
이것도 재밌어. 이렇게 이제 끌어줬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보리라는 이름은 어떻게 나왔어요?
보리라는 이름은 한국어로 보다의 의미 있잖아요. 보다의 의미를 더 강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보리라는 인물이고, 그리고 보리가 이제 어머니 아버지를 보는 사람으로 보였으면 좋겠고, 이 영화도 바라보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보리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네. 이게 어떤 보는 거에 더 강조를 하고 싶다는 거는 이제 청각장애 영화이기 때문에, 관련된 스토리이기 때문에 그 시각의 중요성 이런 걸 더 담고 싶으셨던 거라고 이해할 수 있나요?
그쵸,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영화를 보셔가지고 이해도가 높으신 것 같습니다.
네, 예습하길
역시.
역시, 역시.
잘했습니다. 예. <laughs> 저는 토요일에 보고 왔거든요.
<laughs>
이제 강릉 독립예술극장에서
네.
아, 네.
봤는데 그 영화가 이제 2시간 좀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시간 동안에 눈물 나는 장면도 많고, 예, 그리고 저 혼자 웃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빵빵 터지는 장면들도 되게 많았어요.
<laughs>
네, 은근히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되게 진짜 참 재밌게 보고 제가 가까이 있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참 정말 재밌게 봤던 영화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꼭 한 번씩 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노래를 한 곡 전해드리고 4부 순서 계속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세 분 중에서 혹시 신청곡이 있으실까요?
좋아하는 가수인 이시안이란 가수인데요.
네.
저랑 친한 동생이기도 하고, 작업을 같이 하면서 공연을 같이 하면서 만났던 친구인데 너무 실력이 좋아서 너무 멋있어서 좋아했다가 지금까지 제 친하게 지내고 있는 동생이거든요.
허지나 배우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이시안의 와인 노래 듣고 4부 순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허지나님의 친한 친구분이시래요. 이시안 씨 버전으로 김경호 씨 노래 봤습니다. 와인을 전해드렸습니다. 진성아, 나 지금 듣고 있다.
<laughs> 진성아, 나 듣고 있다.
사랑한다. 문자 왔습니다.
고맙다, 길려라.
<laughs> 지금 허지나 배우님은 약간 문소리 씨의 느낌이 난다.
<laughs> 어,
목소리에서 아마 네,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곽진석님은 매우 잘생기셨다.
음.
라디오인데.
네, 라디오에도 이렇게
<laughs> 잘생겼구나.
<laughs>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검색을 해보신 게 아닐까. 이런 문자 주셨어요. 와, 이 영화 진짜 오래 기다렸습니다. 제 어린 시절의 순간순간이 고스란히 담긴 영화더라고요.
음,
이 영화로 많은 코다 분들이 함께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고요.
음,
코다가 어떤 의미죠, 감독님?
네, 코다가 Children of Deaf Adult라는 것의 약자예요. 그래서 코다라고 부르는데 농부모의 자녀를 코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네.
우리 감독님 부모님께서는 영화 보시고 첫 말씀이 어떠셨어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되게 쿨하세요. 그래서 영화를 보시고 나서 별다른 말씀은 없으셨고요. 그냥 그저 고개를 끄덕이는 정도로 대화를 했습니다. 네. 끄덕이는 정도로 아, 잘 봤어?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음.
네. 그 이후에 그냥 밥 맛있게 먹었습니다.
짜장면?
아,
네. 짜장면 아니고 그때 김치찌개를 집에서 먹었습니다. 네, 가볍게.
집밥.
네.
영화를 보면서 그 영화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다 자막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수어에 대한 자막뿐 아니라
네. 그쵸, 네.
네.
모든 대화가 이제 자막 처리가 돼서.
네.
네, 지금 개봉하는 버전에 다 한글 자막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저 혼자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이제 영화 배급사와 함께 논의하고 나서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음.
그래도 다행히 배급사가 저와 이제 마음이 같았기 때문에 한글 자막을 넣어서 이제 개봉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앞으로 한국 영화들도 한글 자막이 있는 버전으로 개봉하는 모습을 보면 저는 조금 행복할 것 같아요.
음,
사실 제가 처음 시도하는
네.
네.
거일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성인분들이 자막을 불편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하기 전에는. 그리고 나서 어쨌든 개봉을 하고 나서 반응들이 자막을 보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배급사 관련이 또 있군요.
네, 그쵸. 네, 잖아요. 이 영화를 어떻게 포장하고 보여지게 될지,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같이 해결해 나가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영화사 진진 분들이 흔쾌히 허락, 굉장히 좋았죠. 네.
참 감사하네요, 진짜.
네, 감사하죠.
네.
네.
제가 오늘 1시간 부족할 것 같긴 했는데 광고 빨리 듣고 올게요. 네.
금방 가, 시간.
시간 금방 가.
네. 말을 너무 길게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어제 게스트분 또
<laughs>
아니요, 어차피,
세 분이셔서 오늘.
아, 네, 네.
아니요,
네.
또 더 개인적으로는 제가 유튜브를 채널을 한 달 전에 만들었어요. 허지나의 터프라이프라고. 네, 채널도 열심히 운영 중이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나는보리 많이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영화 시장이 좀 많이 위축이 돼 있는 상태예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저도 좀 일이 좀 녹록치 않아서 허지나 씨 유튜브를 같이 도와주고 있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전국에 개봉관이 있으니까요. 나는보리 꼭 봐주시고요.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1000만 가자!
네.
1000만 가자!
가자!
<laughs> 여러분 도와주세요.
<laughs> 저는 그럼 여러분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고요. 우리 세 분과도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나는보리.
캠페인 어깨는 날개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백창희 원장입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심하다.
어젠 2588 대리운전 앱으로 편하게
너무 고맙네. 그래도 신경 써주셔서.
그러게. 고맙습니다. 끝났다. 강원영동 MBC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집 가자. 우리 아리랑 마리 만나러 가자.
가자.
바로 올라가나?